다섯 등불 빛의 소리. 요셉의 첫 꿈, 마지막 추수의 계시 두번째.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창세기 37장 7절. 우리가 밭에서 곡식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어떻게 보면 꿈의 내용이 너무 단순하고 간략해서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이지만 수천 년 동안 성경을 연구하는 수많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성경학자들이 지금까지도 요셉의 꿈을 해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선지자 다니엘과 사도 요한에게 천사가 전해준 작은 책에 기록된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는 구속사의 의를 담아 놓은 영원한 구원의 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종교 철학의 지식으로 연구해서 자의적인 해석으로 성경을 풀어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요셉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서는 총체적인 하나님의 구속사를 깨달아야 합니다. 요셉이 살던 당시는 아직 율법이 제정되기 400년 전 시대였으며 이들의 자손들을 추수하는 시기를 나타내기 위해 정해놓은 여호와의 칠절기와 희년의 제도도 아직 마련되어 있지 않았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꿈을 통해 마지막 추수 때 일어날 요셉과 11형제들의 단이 추수되는 것을 미리 보여주신 하나님의 의도는 무엇인지 성경적 근거를 찾아보아야 합니다. 먼저 희년의 제도를 마련하신 하나님의 깊으신 뜻은 제사장 나라로 택한 이스라엘 12지파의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면서부터 희년에 이루어지는 땅과 가족들의 회복, 노예 해방, 채무 변제에 대한 요구를 주기적으로 제도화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의 꿈을 통해 나타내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의는 대략 4000년 후에 일어날 21세기 글로벌 시대의 마지막 70번째 맞이하는 대희년의 세대에 세상 밭에 예표하는 모든 민족에서 요셉과 11형제의 자손들을 추수하는 구속사의 비밀을 알리고자 함입니다. 이 사실에 대한 성경적 근거는 요셉의 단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한 바와 같이 요셉이 낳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두 아들을 야곱이 취해서 지파의 족보에 기록한 이후부터는 요셉의 대를 이을 혈통적 자손은 끊어지게 되었는데, 그러나 야곱의 마지막 예언을 통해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오실 그리스도께서 요셉의 태의 문을 열어서 요셉의 영적 후손들을 그에게 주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따라서 요셉의 단이란 야곱의 예언이 성취되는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오신 그리스도의 초림 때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분의 보혈로 속량해서 율법 아래 있는 요셉의 태의 문을 열어서 아들의 명분을 얻게 되는 요셉의 영적 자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영적 자손들의 신분은 아브라함의 4대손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하늘에 속한 영적 이스라엘의 장자권을 취하는 후사로서 왕의 신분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어린 양의 12사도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는 복음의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11 형제의 단이란 제사장 나라의 조상으로 택한 야곱의 12지파의 자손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이들의 후손들은 장차 애굽과 가나안 땅에 임하게 되는 7년 흉년의 시기에 애굽의 총리로 세워진 요셉을 통해 환난의 피난처로 예비해 놓은 애굽의 고센 땅으로 인도해서 양육과 보호를 받게 됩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횃불 언약을 성취하고자 선지자 모세를 통해 이들을 출애굽시켜서 40년간 광야에서 첫 언약으로 주신 율법의 계명을 지키며 짐승의 피로 그들의 죄를 사함받는 제사를 제단에서 드리게 하셨지만 출애굽 1세대를 인도한 모세를 포함해서 모두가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율법의 계명은 복음의 그림자일 뿐 온전한 구원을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입성한 광야에서 태어난 출애굽 2세들도 율법 아래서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세워져 있는 음란과 풍요의 바알신에게 경배하는 범죄로 말미암아 첫 언약을 폐하고 새 언약을 세우게 되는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임하였던 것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장차 그리스도의 재림 때 이들의 신분은 아브라함의 4대손 가운데 땅에 속한 육적 이스라엘의 장자권을 취하는 하나님과 어린 양의 우편 보좌를 섬기는 종들로서 제사장의 신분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는 율법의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요셉의 꿈을 통해 이들의 신분을 드러내시고자 마지막 추수 때 하늘에 속한 요셉의 단이 먼저 일어서는 것을 보여주셨는데, 이는 여호와의 칠절기 중에서 그리스도의 재림 때 만왕의 왕을 영접할 예복으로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은 왕의 권세를 가진 요셉의 단을 상징하는 복음의 공동체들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먼저 휴거되는 나팔절의 성물로 남겨둔 구속사의 비밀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그때 땅에 속한 11형제의 단은 일어서지 못하고 요셉의 단에게 절하는 것을 보여주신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휴거되지 못하고 이 땅에 남게 되는 종의 신분이라는 사실을 밝혀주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여호와의 칠절기 중에서 나팔절에 추수되는 성물로 남겨둔 후사들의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 후 3년 반 대환란을 통과한 이후 속죄절의 성물로 남겨둔 하나님과 어린 양의 우편 보좌를 섬기는 제사장의 신분으로 연합을 이루는 율법의 공동체들을 그리스도께서 지상 재림하실 때 거두어서 시온산에 도래하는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리는 구속사의 비밀을 암시해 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요셉과 11형제의 단을 추수하는 것을 꿈으로 나타내신 하나님의 뜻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도래하는 새 예루살렘 성의 좌우편을 둘러선 24 보좌 위의 왕과 제사장의 신분으로 영광의 금면류관을 머리에 쓰고 앉는 24 장로들의 이름으로 연합을 이루는 두 교회 공동체들의 정체성과 신분을 밝혀주기 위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